경상북도는 16일 도청 영상회통실에서 23개 시군과 함께하는 반부패 청렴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오전 비대면으로 실시한 결의대회는 이철우 도지사, 시장 군수들이 참석해 기관별 청렴 구호를 제창하고 반부패 실천 의지를 다졌습니다. 올해 경북도는 반부패 청렴 결의대회를 시작으로 시군과의 청렴 동반 상승을 위한 각종 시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도와 시군 청렴 동반 상승협의회를 정기적으로 개최해 협력 의제 발굴을 통해 청렴 멘토링 and 컨설팅을 통해 감사관이 시군을 직접 방문해 기관별 부패 취약 분야를 진단하고 맞춤형 시책을 제안하는 등 다양한 활동도 구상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2023년 반부패 종합계획을 조기에 수립 시행하고 상반기 중 자체 청렴도 측정을 통해 조직 내 부패 요인을 발굴하여 개선 방안을 마련하는 국민권익위원회 종합청렴도 측정에도 적극 대응할 방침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도와 각 시군이 청렴 경북 달성을 위한 동반자적 파트너십을 강화해 경북의 힘으로 청렴한 대한민국을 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